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런민기입니다. 자, 오늘 십일월, 십일월이 되고 나서부터 처음 찍는 또 컨텐츠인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바이퍼를 탔어요. 사실 지금 대장차가 블랙비틀, 히페리온, 그 다음에 흑룡, 그 다음에 파라곤, 이제 뭐 다섯 번째 전 대장차인데 정말 뭐 옛날 카트라고 볼 수가 있을 정도로 오래된 카트가 되겠다. 이 바이퍼를 왜 탔냐? 당연하게 여러분들이 예상할 수 있겠지만 그랑프리 때문이에요. 히페리온, 흑룡, 바이퍼, 파라곤 이렇게 네 개의 카트로 이제 스피드전 메타가 이어지기 때문에 어, 바이퍼를 탔는데, 저희가 오늘 방송 키고 연습할 맵이 있어가지고 어, 이렇게 또 영상을 찍게 됐다. 어, 바로 요 맵이에요. 리버스 해적 로비 절벽의 전투. 보시면은 제가 뭐 바이퍼로 신기록이 있긴 한데, 자, 일단은 제가 이 맵을 타임 어택을 한 지 굉장히 오래됐어요. 이 맵이 처음 나왔을 때 이후로는 한 번도 안 했죠. 네, 그런 상황에서 어쨌든 간에 이번 시즌 그랑프리 고정 맵이 리버스 해적 로비 절벽의 전투가 됐기 때문에 어, 뭐 여러분들이 이제 아무래도 블랙비틀로 타임 어택 하는 거를 많이 기대를 하셨겠지만 오늘은 이 맵만큼은 바이퍼로 진행을 하고요. 그 기록대가 말도 안 되게 빨라졌네요. 지금 뭐 사십육 초대, 트챔은 사십오 초 이런데, 야, 지금 보, 보면서 좀 기분이 좋은 게 코드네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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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드네임이네. 다 코드네임이네. 일단 주행을 한번 봐볼게요. 내가 따라갈 수 있는 기록대인지 한번 봐보고, 이게 빌드가 뭐가, 아, 스페어 부스터를 써버리네? 여기서 익시드. 어, 라인이 굉장히 뭔가 특이하다. 얇다고 했, 우와! 이거 방금 저 고속턴 라인이 되나? 이거 키티 밴드비드 쓴 건 아니겠지? 어, 되게 신기한 라인이네요. 약간 코너를 주파하는 라인 자체가 어, 되게 신기하네. 음, 여기서 스페어 부스터 썼고, 여기서 익시드. 그냥 부스터가 이어져도 그대로 쭉 가네요. 왜냐면 어쨌든 간에 부스터가 여유 부스터가 되게 많다 보니까. 베타 오십삼 초. 어? 야, 심지어 박은 거야. 야, 아, 이거 박은 거였네? 헐. 투드립에 컷하고 왼쪽으로 돌아준 다음에, 오케이. 빌드는 대충 알았어. 자, 빌드는 대충 알았고, 아, 저것도 실수한 기록이구나. 빌드라고 할 건 없고 전체적으로 그냥 인코스 파면서 안 받고 코너만 달려주면 부스터가 넘쳐나는 느낌이네요. 근데 어쨌든 간에 이게 스페어 부스터를 사용을 한 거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엔진을 끼고 달려야 돼서 부스터를 한두 개 정도 더 모아야 될 수는 있겠다. 요런 식으로 약간 착지 드립을 좀 활용해주는 쪽으로 좀 달려볼게요. 일단은.
야, 저기에서 익시드를 썼단 거야? 이게 익시드 이 점 영 차이가 좀 크다. 야, 잠깐만, 익시드가 왜 이렇게 안 모여? 이게 제가 뭐 직접적인 비교를 한 건 아닙니다만, 이게 카트가 새롭게 나올수록 같은 익시드 일 점 영, 이 점 영이더라도 그 같은 익시드 등급 내에서도 약간 익시드 충전량이 차이가 나는 것 같거든요. 일 점 영이랑 이 점 영이랑도 익시드 충전량이 차이가 난다고. 어, 그러다 보니까는 한 바퀴당 한 번인가? 그러니까 이 맵을 총 세 번밖에 못 쓰는 것 같거든요, 익시드를. 이 카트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서 한번 써주고요. 원드립, 투드립 그대로 가다가 다시 왼쪽으로 투드립. 자, 빌드 자체는 딱 요런 식 무난하게만. 이 맵 같은 경우에는 빌드의 차이가 있다기보다는 단순히 이제 주행할 때 코너를 얼마나 깔끔하게 도냐, 드리프트 시작 지점을 얼마나 잘 잡냐에 따른 부분들이 어, 이렇게 기록 차이를 만들어내죠. 아까 전판 같은 경우에는 베타가 오십오 초 중반이었는데 지금 오십사 초가 나왔죠? 요런 것처럼 이게 빌드가 그렇게 크게 중요한 것 같진 않다. 그러니까 라인 실수만 안 하면 될 것 같거든? 또 이제 우리가 대회를 하다 보면은 고정맵에서의 주행이 굉장히 중요해져요. 어쨌든 간에 대회 같은 경우에는 삼 판 이 선 아니면 오 판 삼 선 정도로만 진행이 되다 보니까 첫 맵을 따는 팀이 이게 잘하는 맵을 하던 못하는 맵을 하던 간에 분위기를 가져와가지고 좀 더 이기기가 좋은 그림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대회를 나갈 때는 고정맵, 스타트 맵을 진짜 확실하게 준비를 해야 된다. 자, 어차피 익시드를 여기서 써주고 베타! 자, 베스트 타임 지금 신기록 사십팔 초대 일 초를 일단 줄였습니다. 어, 내가 기대했던 것만큼 기록이 안 나오는데? 그러니까 오늘 제가 사실 목표 기록을 한 사십칠 정도로 잡으려고 했는데 지금 여기 랭킹 십 등에 사십팔 초 사육. 그러니까 사십팔 초 중반까지는 보장이 되는 기록, 이 카트 같거든요. 네. 실제로 다른 유저분들도 지금 찍으신 기록을 보니까 내가 이거 사십칠까지 나올라나? 자, 여기서 익시드 한번 폴짝 띄워주고, 아, 근데 이 맵은 펑키버드가 별로 의미가 없다. 어차피 부스터가 남아도는 맵이어가지고 막 스페어 부스터까지는 필요가 없고, 근데 이제 펑키버드가 좋은 건 있죠. 초반에 커팅을 거의 안 해도 되니까 그 부분은 좋은 것 같은데, 내가 여기서 라인을 깔끔하게 못 잡아가지고 숏드립 감속 먹고 고속턴도 방금 실수했고요. 자, 저 부분 일단 기록 찍으려면 좀 중요 포인트가 될 것 같고, 이렇게 갔을 때 여기서 부스터가 하나일 때 빌드가 망가지는지 좀 봐볼게.
이제 십일월이네요. 건강 잘 챙기시고 카러플을 위해서 열심히 방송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아유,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또 우리 방송 시청자분들 그리고 또 유튜브 영상 시청자분들도 다들 이제 돌아오는 주부터 엄청 추워진대요. 그러니까 다들 건강 조심하시고 덕담 날리는 사이 신기록! 어, 이거 생각보다 사십칠 초 또 금방 찍을 것 같은데? 제가 오히려 신기록이 안 나올 주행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뭐 빌드도 바뀐 게 없어. 그냥 무난하게 달렸을 뿐인데 기록이 갑자기 확 줄었어. 영 점 육 초가. 그러니까 이게 약간 단점이 있어요. 뭐냐면은 어 이게 초반에 부스터를 좀 빈곤하게 올라가거든요. 그 역로비 리버스 오르막 올라갈 때. 근데 거기서 이제 고속턴에서 보통 순위가 터지는 경우들이 많아. 그러니까 여구간이죠. 여 고속턴에서 터져버리면은 부스터도 복구가 힘들고, 그러다 보면은 하위권에 고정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아니, 이 맵이 조금 짜증나는 맵인 이유가 어, 이 일 랩의 중후반 갈 때까지 부스터를 계속 하나인 채로만 가야 되거든? 그러면은 그 말은 실수 한 번 하면 끝난다는 소리라 이게 일반 유저들 입장에서 굉장히 난이도가 높은 트랙일 수밖에 없죠. 단순히 맵의 난이도가 문제가 아니라 빌드의 난이도가 좀 큰 것 같아. 이 맵은 코너당 하나를 안 모아주면은 부스터가 절대적으로 부족해지기 때문에 어거지로, 방금은 이제 일 밀리미터 안 모인 거 숏으로 모았죠? 이제 어거지로라도 모아줘야지 계속 주행이 됩니다. 자, 지금 삼십 초 주행했는데 아직도 부스터가 빈곤해. 자, 사십 초가 돼서야 이제 내가 부스터를 두 개를 모으고 조금 여유있게 주행을 할 수가 있게 됐죠. 와, 시작하고 나서부터 사십 초가 될 때까지 계속 부스터 하나인 채로 달리는 건데, 이러다가 몸싸움 나면은 부스터 잃고, 그러면은 하위권 처지고, 앞에서 실수 안 하면은 못 따라가고, 아주 지옥의 난이도로 볼 수 있다. 지금 분위기로 봤을 때 사십칠 초를 찍어야 될 것 같아. 아, 지금 뚫릴 듯 말 듯 애매하게 안 뚫리네. 나는 바이퍼 정도면 사십칠 뚫릴 줄 알았는데 제가 아직 이게 이 맵에 숙련도가 부족한 것 같기도 하고요. 제가 어쨌든 간에 저는 아이템전을 좋아하긴 하거든요. 재밌어가지고. 근데 전체 시청자분들의 니즈를 따라가려면은 스피드전을 하게 되더라. 어. 아무래도 보는 사람들을 만족시키는 방송을 하고 싶다 보니까는 대중적으로 좋아하는 것들은 스피드전이 되더라고요. 자, 이 판 느낌 좋다. 가보자. 그래, 저기서 역방향 게이지를 안 쓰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러고 한 칠십 퍼센트인 채로 가다가 여기서 부스터 모아주고, 어차피 부스터 하나만 있어도 여기 구간 달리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으니까. 자, 라인 깔끔했죠? 베타, 베타 줄었고요. 이 정도 베타면은 사십칠 될 것 같은데? 이렙 실수만 하지 마. 집중. 주행 나쁘지 않거든? 막 완벽한 주행도 아닌데 딱 멀티형, 멀티플레이 스타일로 봤을 때는 주행이 딱 깔끔하다. 자, 이대로 완주 한번 해볼게요. 근데 이 랩 때 감속이 좀 심해서 조금 애매할 것 같긴 하거든? 나오나? 생각보다 쉽게 찍었는데? 어, 생각보다 쉽게 찍었다? 자, 사십칠 초 칠육. 어, 기록 꽤 괜찮은데? 어쨌든 간에 지금 전체 랭킹에서도 한 구 등 정도가 됐네요, 지금. 딱 지환이 기록까지만 잡아볼까? 저 흑룡 기록. 자, 한번 해보자. 어. 몇 초야? 오케이! 흑룡은 저 정도 뽑아야 돼. 어, 야, 지환아, 너는 사십육 찍자. 나는 줄일 만큼 줄여볼게. 어. 아, 진짜. 아이, 카트. 자, 오늘 깔끔하게, 깔끔하게 마무리 짓고. 아, 방금도 또 착지드립 안 나갔어. 아, 진짜 미치겠네.
아이, 야, 안 되겠다. 어, 난 사십칠 초반 안 나올 것 같은데, 나는? 어, 아, 이거 이 렙이 너무 느렸어. 아! 안 해! 내가 보기에는 나쁘지 않아요. 이 기록 절대 나쁜 기록이 아니야. 어, 아, 진짜 미치겠네. 이 렙 너무 짜증난다. 자, 일단은 그랑프리 준비 겸 한번 역로비를 어택을 좀 해봤는데요. 저희가 이제 어쨌든 간에 본선을 이 주 정도 남겨놓고 있어요. 십일월 십일, 이제 딱 열흘 남았죠. 열흘을 남겨놓고 있어요. 십일월 십이일부터 본선이 시작이 되는데, 그때 동안 정말 뭐 저희 팀원들 그리고 다른 선수들 모두 다 우리 그랑프리 관련된 이 모든 맵들을 다 열심히 연습하고 또 준비할 거니까요. 이번 시즌도 여러분들께 또 재밌는 경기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선수들이 모두가 최선을 다할 걸 약속을 드리면서, 음, 불비로 해보라고? 불비는 볼 것도 없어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 불비를 한번 껴볼게. 아니, 칩도 안 껴. 귀찮아. 아니, 차이 심하네. <laughs> 자, 아니, 잠깐만. 아, 천천히 어택하자. 어, 어쨌든 간에 저희 이제 또 그랑프리 준비 본격적으로 들어가는 만큼이나 열심히 준비해서 이번 시즌도 멋진 모습 보여드릴 걸 약속드리고요. 저는 이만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뵐게요. 안녕!